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어디서 부는 건가? 어디서 부는 건가? 우리가 생각지 못한 삶의 위기와 환난 가운데, 병마 가운데 놓여 있어도 어디선가 시원한 훈훈한 생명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육의 생각과 땅의 생각에 땅에서 부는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와 그 먼지 속에 매이고 갇히다 보면 모든 것이 좌절이요 절망이요 불안이고 초조하고 괴로움입니다. 하지만 그 먼지 구더기 속에서도 하늘을 향해 머리를 열면 어디에선가 훈훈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그 순풍이 부는 그 북방이라도 그곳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 마음에 스치고 지나가는 감동이 있고 자극이 있습니다. 고집스럽게 내가 살아온 삶의 방식과 그 생각과 사고와 그 습관과 그 태도만 가지고 지금을 벗어나려 한다면 그것은 과욕이요 욕심이며 어리석음이 되어집니다. 내가 살아온 삶의 경험과 지식과 그 삶의 방식으로는 지금 주어진 이 위기를, 이 병마의 고통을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어디에서 바람이 붑니다. 버리고 비우고 다 스스로 깎아내면 보이게 되고 들리게 됩니다. 우리가 그때야 보게 되고 듣게 되기 때문에 얼마든지 보고 듣고 느끼는 그 지점에 이 모든 일을 이룰 수 있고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먼지가 불어도 잔잔케 되어지고 어둠이 밀려도 빛은 스며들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그 생각과 사고와 그 방식으로 불가능하여도 영의 마음과 영의 생각으로 하늘을 바라보고 자연을 바라보면 버리고 비운 자기 모습을 볼 수 있고, 버리고 비워졌을 때 저절로 치유되고 회복되는 자기의 삶의 모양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디에서 부는 건가? 북방에서 미워하고 증오하고 싫어하는 그곳에서 그 문제의 답이 올 것 같지만, 올 것 같지 않지만 그 어떤 곳이라도 뜻이 있으면 가시밭길 속에서도, 웅덩이 속에서도, 진흙더미 속에서도, 먼지 구더기 속에서도 길이 열리고 문이 열립니다. 누구든지 스스로를 버리고 비우고 보면 지금 주어진 위기와 병마의 고통을 얼마든지 넘어설 수가 있습니다. 현재의 문제에 갇히고 매인 자는 볼 수 없고 들을 수가 없습니다. 현재라는 나, 육이라는 나, 내가 살아온 삶의 방식과 과거 지향적인 그 생각과 습성과 습관과 그 태도를 버릴 때만이 우리가 스스로 이길 수 있고 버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기고 자기를 버리고 비워서 하늘 향해서 머리를 열어 자기를 한차원 높은 단계로 끌어올리는 귀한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